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은 낙찰 사례가 있어서 가져 나왔습니다. 사건 번호 이십이 타경 일공육공팔오고요. 어, 다세대 빌라 강제 경매건입니다. 칠월 육일날 있었던 경매고요. 어, 전용 십 점 일구 평, 대지권 여섯 평에 최초 감정가 삼억 팔백만 원, 어, 최저가 오십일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일억 오천칠백육십구만 육천 원까지 떨어졌던 빌라고요. 어, 보시면은 현재, 어, 오십삼 점 칠 퍼센트로 일억 육천오백사십만 구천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전입세대 열람상 현재 뭐 등재자는 따로 없는 걸로 파악이 됐고요. 어, 위반 건축물 표기, 표기가 됐고요. 어, 그리고 하나은행 근저당권 이하 다 말소고 인수한 권리, 인수할 권리가 따로 없습니다. 어, 그리고 해당 물건보다 약간 큰 평수가 현재 이억 오천 정도 실거래가가 찍혀 있네요. 어, 실거래가 관련해서 이따 좀 살펴보고요. 어, 외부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층 물건이고요. 이제 베란다 쪽 부분이 이제 샌드위치 판넬로 이렇게 위반이 되어 있고요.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호별 배치도를 보시면은 오 층에 두 세대 이렇게 거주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어, 방 두 개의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어, 위에 다락이 이렇게 설치게, 다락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따 사진으로 보시겠지만은 이 층 다락으로 갈 수 있는 계단이죠. 예. 위치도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이 지금 보시면 화곡역과 강서구청 사거리 쪽 사이에 있는 물건이고요. 화곡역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도보로 십이 분 정도 걸리는, 어, 그런 현장입니다. 어, 요 위치는, 어, 대부분 이제 가양역에 출퇴, 가양역을 이용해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이고요. 어, 인근에 버스가 있기 때문에, 어, 주로 구 호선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고, 화곡역으로 이용하시는 분도 거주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위성 지도를 보시면, 어, 배후에 빌라가 많이 없죠. 인근에 빌라가 소수 있고요. 맞은편 쪽은 다세대 빌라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어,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향후에 강서구청이 없어지고 요 인근으로, 어, 대장 홍대선 강서구청역이, 어, 생길 예정입니다.
내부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방 부분은 이제 넓지가 않고요. 지금 일자형 주부로, 주, 이제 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 지금 위반으로 표기됐던 부분이 다 해제가 됐습니다. 어, 낙찰을 받으시고 난 뒤에 지금 해제를 다 하셨고요. 어, 지금 이런 모습이고요. 어, 요 부분은 이 층 다락방으로 가는 계단 모습입니다. 보시면 내부 화장실은 일부 수리를 해서 이렇게 깨끗한 모습이고요. 어, 방은, 방 거실은 다 지금 도배로 교체, 도배 교체는 다 했고요. 요 모습이 지금 이 층 다락방으로 가는 모습인데, 실제로 이제 답사를 해서 올라가 봤더니 조금 견고하지가 않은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올라갈 때 좀 흔들림이 좀 있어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고요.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매매와 동, 이제 전세를 동시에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어, 매매가 쉽지 않다 보니까 지금 전세로 같이 먼저 어, 맞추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조금 상황이 조금 이제 원활치가 않아서 제가 요 영상을 사실은 찍게 됐습니다. 어, 살펴보시면 매매로 봤을 때 지금 해당 호실은 십 점 일구 평이고, 지금 요 비교 사례로 지금 요거보다 좀 큰 평수 쓰리룸 구조가 어, 실거래가 이억 오천, 전세 이억 오천, 어, 거의 무갭으로 동시 진행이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거래 시세는 요 정도로 되어 있다라는 걸 지금 판단을 할 수가 있죠. 어, 실제적으로 봤을 때, 어, 무갭으로 동시건이기 때문에 이 거래가가 실제 거래가라고 이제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참고만 할 뿐이고요. 지금 해당 호실은 이억 초반에 지금 이억 천에 지금 매매가 진행 중인데, 어, 거래가 이렇게 많지가 않은 지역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거지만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일억 후반대로 매물을 나, 이제 일억 후반대로 매물을 놓았을 경우에는 이제 조금 급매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가능성이 좀 높고요. 향후 강서구청역이 생기게 되면 여기에 따른 매매가 좀 더 유리한 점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어, 가능성이 좀 높겠죠. 어, 현재로서는 이제 매매는 이제 보류를 해놓은 상태에서 전세를 먼저 해놓고 매매를 하자는 주의인데, 어, 일단은 관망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둘 중, 어, 빨리 되는 쪽으로 선택해서 일단은 진행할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 해당 호실의 지금 공시가 대비 적정 전세 시세를 저희가 한번 적어 봤는데요. 과거에는 이억 이천오백부터 이억 삼천사백까지 이렇게 높게 전세를 놓을 수가 있지만, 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공시가 인하된 부분, 보증비율이 낮아진 부분 때문에 일억 팔천오백 요 정도까지 적정 전세를 놓을 수 있다는 거를 이제 데이터상으로 알 수 있죠. 예. 여기 낙찰 받으신 분도 현재 전세를 일억 팔천오백에 지금 올려 놓으셨는데요.
어, 현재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지만은 현재 두 달이 넘는 시점에서 지금 전세 진행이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이유가 저희가 입찰 들어가기 전에 데이터상의 이제 자료를 보고서 전세가를 예측했을 때는 일억 팔천오백이 맞습니다. 맞긴 한데 요게 좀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어, 이따 road view로 보여드리겠지만 외부 진입로에 대한 급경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면적 부분이 거실 부분이 좀 장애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마이너스고요. 사실은 이런 계단 부분 때문에 거실이 없는 집처럼 되어버린 단점이 좀 있고요. 이런 부분이 복층형 빌라도 조금 비슷합니다. 이런 부분이 조금 입찰하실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어, 잠깐 road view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해당 빌라 이름이 그레이스빌이고요. 보시면 여기 지금은 위반 해제가 됐지만 요 집이고요. 일 층 필로티 구조고 막다른 골목의 빌라입니다. 이 빌라를 진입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이제 화곡로 큰 도로변인데요. 여기 일방 통행 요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올라와서 이 길로 올라가야 되는데 현재 road view 상으로 봤을 때는 뭐 크게 뭐 경사가 없을 거라고 보지만 실제로 와서 보면은 급경사입니다. 어, 이런 부분이 사실은 운전에 미숙한 분이거나 이런 급경사를 싫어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거주하는데 상당히 좀 꺼리, 꺼리시는 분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사실은 전세 가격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높은 가격은 아니지만은 전세를 놨을 경우에 좀 어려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 낙찰을 받으셔가지고 전세를 놨을 때 일억 팔천오백이라는 시세를 지금 보시고 진행을 하셨는데 좀 보수적으로 보셔가지고 여기서 천만 원 또는 천오백 정도를 깎아서 진행을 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좀 들고, 들고요. 어, 지금 이 가격 자체가 지금 두 달이 좀 넘게 어, 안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런 복층형 빌라라든지 다락방이 있는 빌라 또는 이렇게 급경사를 끼고 들어가는 빌라를 입찰을 하셨을 경우에는 전세가라든가 매매가 산정 시에는 좀 이 부분을 좀 반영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낙찰을 잘 받으셨는데, 어, 낙찰을 잘 받으셨습니다. 사실은. 어, 어쨌든 간에 이분께서는 매매 사업자이시고 매매를 원하는 가격에 파셨을 때 어느 정도 큰, 어, 수익이 나는 그런 빌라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데 이제 여기서 봤을 때는 이제 전세가 책정하는 부분에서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잡아서 어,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영상을 올렸고요. 어, 물론 일억 팔천오백에 전세가 나가면 좋죠. 하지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향후 이런 비슷한 빌라를 입찰을 하셨을 때 어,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하셔가지고 입찰가 산정이나 전세가 산정하는 데 있어서 어, 좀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